코랄에서 자치령 실험실 발견. Ultralisk 실험 중. 연구 실험체로 적공격 가능. 자치령 외계 연구시설 메티스. 내부에 적의 있음. 포획 가능. 사용 가능.
시설에 직접 들어갈 순 없어도 거기 있는 표본을 이용해 공격할 순 있을 거야. Ultralisk야. 이 녀석이면 많은 걸 할 수 있지. 잘 들어라, Ultralisk. 거길 빠져나와 입구까지 와라. 네 앞을 가로막는 것은 모조리 죽여라.
4번 경비문대, 거기 지금 무슨 일인가?
저기, 저 제어 장치를 파괴하고 Ultralisk를 풀어줘라.
독성 화합물 살포. 엄청난 독성. Ultralisk 유전자와 결합. 독성 변종. 맹독성 폭발물질 분출. 대상 지역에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줌.
군생활 완전 꼬였네. 이 시설에 있는 저그를 싹 쓸어버려! 당장! 저 실험체들을 막지 못하면 황제께서 너희의 목을 칠 것이다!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쏴버려!
연구시설 마비. 표본 탈출. 다음 전장으로 이동.
아우구스트그라드 외곽, 군관사, 보급기지, 시설을 파괴해야 함. 내부에서 실험용 핵무기 생산.
자치령 병력이 다리를 지키고 있다. 전진해서 경로를 확보해라.
Ultralisk가 온다.
핵미사일을 발사해라. 당장!
폐하, 미사일이 아직 실험 단계라 무슨 일이 생길지 저희도 모릅니다.
빌어먹을 미사일이나 발사해! 당장!
피해 분석 중. Ultralisk 방사능 화합물의 감염.
방사능을 활용해.
쇠퇴한 진화계통과 결합. Ultralisk 변종 토라스크. 죽은 조직 재생, 생명체 되살아남.
계속 밀어붙여. 공격을 멈추지 마라.
저 괴물들을 박살내버려. 다 날려버리라고! 미사일 발사! 필요하다면 이 도시를 방사능 폐허로 만들 수도 있어. 미사일 발사!
추가 Ultralisk 준비 완료. 전달 중. 죽으면 고치 형성. 잠시 후에 다시 살아남.
다시 살아났잖아. 젠장, 말도 안 돼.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예. 이런 젠장! 이제 장난은 끝났다, 사령관. 끝장을 내주마. 이제 곧.
게임을 일시
광물 분석기가 공격당합니다.
예. 이런 젠장! 이제 장난은 끝났다, 사령관. 끝장을 내주마. 이제 곧.
시설 파괴. 실험 핵무기 더 이상 생산 불가. Ultralisk 유전자 준비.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결정 대기 중. 진화 완료.